어, 근데 사진들을 이렇게 많이 찍어주시는데 도대체 이 사진이 어디 있는지 찾아볼 수가 없네요. 네. 여러분들 뭐 에스엔에스나 뭐 인스타그램 이런 거 많이 하시잖아요. 들어가서 해시태그로 샵 한뼘사이 아니면 샵 연극 한뼘사이라고 올려주시면 또 저희 배우들이 직접 찾아가서 하트를 다 일일이 눌러드리고 있습니다. 그리고 저희 공연 보고 나서 뭐 인터파크나 아니면 네이버 각종 예매, 예매처 사이트 들어가서 이렇게 후기 남겨주시면 저희가 따로 뽑아 푸짐한 선물 드리고 있으니까 많이들 참여해주시고, 그리고 혹시나 공연이 조금 이상했다, 뭐 모르겠다, 아쉬웠다 하시는 분들은 어디 가서 입도 뻥끗하지 마세요. 네. 그냥 모르는 척 하시면 됩니다. 그럼 항상 코로나 조심하시고 지금까지 연극 한뼘사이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
잠깐! 우리 애 이리 와봐. 너 이거 오빠 생일로 바꿨어, 안 바꿨어?
거기 우리 집이야.
어, 안 바꿨어. 가만 안 둔다.